어, 언니, 자, 각오 한마디.
일단 약물 복용을 좀 하고요. <laughs> 왜? 마일리지도 없고 실력도 없기 때문에 약물 복용이라도.
각오 한마디.
자랑스러운 태극기야, 자유롭고 정의로운
먼 길 왔어요. 너무 피곤해요.
안전하게 화이팅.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화이팅. 각오 한마디. 일로 언니. 각오 한마디.
사고는 없고 일단 안전하게 즐겁게 라이딩 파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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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Hold me in your arms, tell me I'm the one. Connection, magnetic. Tonight we won't forget.
맞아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네?
We don't wanna stop 'cause we're having fun.
네, 네, 맞아요. 다쳤어요. 다쳐서 못 타요. 뭐야? 여기는? 준수님. 아, 나 저러고 타는 줄 알았어.
I'm running everything in the city. Young and I'm dumb, but I'm pretty. See jaws dropping and heads bobbing, they better. We bottle popping and living it up together.
네.
Everybody tell me that they want this life forever. Put your, put your hands up if you feel like treasure.
화이팅. 네, 아, 주세요. 제가 이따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이따, 네, 안녕하세요.
어, 괜찮으세요?
화이팅. 네.
Pretty like a diamond, that's why we stay shining.
<laughs> 화이팅. 화이팅. 뭘 부러워. 내가 너네가 부럽다.
Baby,
화이팅. 잘 타고 와요.
야, 엉덩이 한번 붙여볼래?
안전하게. 에?
엉덩이 한번 붙여볼래?
어, 왜, 왜, 그렇게.
진짜 옷이 다 날라간다, 야. 꼬매라 옷 물사이로 만들었다.
언니 왜 그래? <laughs> 화이팅.
Pretty like a diamond, that's why we stay shining.
언니 잘 타고 와. 언니 코스야. 열심히 타. 화이팅, 사링이 언니도. 부럽다, 타는 거.
아, 부럽다.
아, 완전 부럽다. 나도 타고 싶다. 화이팅! 신복이 언니 화이팅! 언니 화이팅! 내 심장이 떨려. 일 분 삼십 초래 아직도. 일로 가고. 삼십 초 전. 삼십 초 전! 말 화이팅! 사, 삼, 이, 일. 화이팅! 화이팅! 잘 갔다 와, 언니!
자, 오픈하지 마세요. 오픈하지 마.
초보 출발 전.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응.
앞에 본부장님 있으니까 카메라 한번 보고 가십시오.
사, 삼, 이, 일. 저, 저. 이 경기는 뭐야? 이 경기. 아, 삼 경기 또 있잖아, 언니. 화이팅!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네.
뭐 안 타는데 또. 아니 환자야 그렇다 하지만 환자도 아닌데 왜 안 타는데?
여기도 환자.
어허이.
예약 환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뭐가 내, 내 자본, 내 자본들이라고?
여기는 몇 살, 이, 몇 살부터예요? 여기 몇 살부터? 몇 살? 삼 분.
오십, 오십, 오십.
안전하게 타고 오세요. 화이팅! 모두 안전하게 타고 오세요. 아, 언니. 삼, 이, 일. 화이팅! 화이팅! 안전하게 타고 오세요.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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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하게 타고 오세요. 화이팅! 화이팅! 잘 다녀오세요.
예.
화이팅! 화이팅! 와. 김재환님. 그러니까 근데 같이 뛴다고 해요. 응, 같이 그냥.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둘이 갔어. 임대석 먼저지. 아, 앞에 카테고리.
아, 그러면 임대석 가고 여기
여기가 이 등. 파이팅! 파이팅! 와, 완전 저 뻘밭인 거 물 엄청 튀어나오는데? 파이팅! 파이팅! 사십삼 번. 저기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삼 등 갔어. 사십삼 번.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잘한다, 화이팅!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가! 오, 사 등이야. 오, 인기 사 등이야. 오, 어쩐 일이야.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조심해요. 조심, 조심, 조심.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잘한다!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래도 한 바퀴를 저렇게 따라온 거야. 파이팅! 화이팅! 차이 안 나! 파이팅!
You've never seen it. You've never seen it.
서만석 화이팅!
Never seen
화이팅! 성민 화이팅! 화이팅!
Baby, that's no fun.
화이팅!
Like me.
화이팅!
Baby, till we're done. Tying up on your tongue.
화이팅!
Another like me.
박경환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빨리 가 빨리!
조심, 금방 금방 가세요. 금방 금방 조심!
차이 없어!
조심 조심!
안상현 화이팅!
조심 조심!
초보 초보 초보.
어.
끝났어 초보.
아니 엄청 잘 달려. 피니시 라인. 화이팅! 어, 여기 일 등. 여자 일 등이네. 화이팅! 여성부 일 등. 화이팅! 화이팅! 한 바퀴 더 가! 어. 더 가, 화이팅! 박진영 화이팅! 와, 너무 빨리 지나가가지고 영상이 안 잡혀. 아니야. 이거 뭔 소리야.
너무 똑같은데?
와.
Just talking, 'cause you and I make one hell of a team. Come and bring it all together.
오케이, 오케이.
We're like birds of a feather. You know I got your back. We got it down like that. Yeah, 'cause two is always better.
화이팅! 화이팅!
We don't give in to the pressure.
화이팅!
You and me, we find the treasure. You'll see us on the news. We're going to the moon. Yeah, we're ready for whatever.
화이팅! 화이팅!
Light that fire, there ain't no stopping.
화이팅!
Won't back down 'cause we can't be beat. We keep going and they're just talking. You and I, we make a perfect team. Come and bring it all together.
화이팅!
We're like birds of a feather.
화이팅!
You know I got your back.
화이팅!
We got it down like that. Yeah, 'cause two is always better.
화이팅!
Go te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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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am.
화이팅! 김재원 씨 일 등. 나이스! 유튜브 일 등 했습니다. 선수 일 등. 엘리트 이 등. 화이팅! 어우, 멋진데요? 화이팅! 맞아요. 네. 그랜마스터 이 등 들어왔고. 공일공 팔일일팔 육일칠팔이요. 아, 거기요? 하나 자전거 연맹에? <laughs> 어. 화이팅! 아우, 완전. 조심하세요. 뒤에 와요.
자, 밑으로 내려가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뒤에서 화이팅! 와, 일 등! 인규 맞아? 인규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김동만님이다. 사 등. 따였네. 인규 따였네. 화이팅! 따였어. 화이팅! 아, 같이 났지. 인규 오네. 육 등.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인규 화이팅! 잘한다! 김대섭님, 임종우님, 백재현이가 사십삼 번, 그 다음에 김동만님, 저기, 슈랭님, 인규. 어, 그랜드마스터. 응.
천천히, 천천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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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등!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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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고. 그냥 가.
화이팅! 조선은 화이팅! 어, 화이팅, 화이팅! 잘한다! 화이팅! 화이팅! 아니야, 차만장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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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언니, 화이팅! 아유!
나온다, 천천히, 천천히.